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운명의 날 CPI 발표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2월 16일 화요일 시장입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최근 JD부자연구소 투자 현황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욕 마켓워치 CPI 앞두고 기대 인플레 둔화, 주식 달러 올라가고 채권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1.26%, S&P 500 지수는 1.43%, 다우존스 지수는 1.58% 오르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메뉴시입니다. 오늘 나스닥 운명의 날 CPI 발표. 어제는 나스닥이 소폭 떨어지며 출발했으나 지난주 많이 떨어져서 리바운드한 결과로 결국 1% 넘는 상승세로 끝났습니다. 덕분에 애플도 1% 넘게 오르며 지난주 마이너스 3%가 끝나며 몰빵한 가격과 비슷하게 올라왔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입니다. 오늘 11월 CPI를 발표하는 운명의 날입니다. 10월 CPI는 7.7% 나오며 나스닥이 이후 크게 올랐습니다. 오늘은 예상치가 7.3%입니다. CPI의 하락 요인으로는 요즘 경기 침체 우려로 유가가 하락세이죠. 게다가 중고차 시세도 하락세입니다. 그래서 중고차 거래 사이트인 카바나가 고점 대비 98% 빠졌습니다. 그리고 의류, 호텔 가격도 하락세입니다. 그러나 금리가 올라가 임대료가 상승세이고 식료품 가격이 상승세입니다. JP모건이 예측했습니다. 만약에 7.5% 이상 나오면 어떨까? 나스닥 마이너스 3% 찍을 것으로 보입니다. 7.3% 근처가 나오면 나스닥이 살짝 오를 것으로 보이고요. 7.1% 이하가 나온다면 나스닥이 플러스 3% 이상을 찍을 것이고 6%대가 나오면 10% 이상 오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CPI 발표되는 한국 시간 오후 10시 30분에 나스닥의 운명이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어차피 매뉴얼은 내일 나스닥의 결과를 보고 애플을 팔지 말지를 결정합니다. 만약 오르면 오르는 것을 보고 지켜보면 됩니다. 그러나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뜬다면 다시 말뚝박기에 들어가야 합니다. 애플의 최고점 182.01달러이고요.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애플을 가격에 따라 비율대로 매도하고 이후 말뚝박기에 들어가면 됩니다. 결론입니다. CPI가 6%대 나와 나스닥이 폭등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나 CPI가 낮게 나온다면 이후에 시장은 물가보다 경기 침체를 우려를 걱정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는 물가 지표보다는 기업 실적에 이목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독신이 왜 많아질까? 인구수는 줄어들지만 가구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1인 가구가 늘어나는 이유는 당연하지만 결혼을 안 하는 독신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결혼을 안 할까요? 선진국이 되면 결혼을 안 하는 비율이 늘어나고 아이 또한 낳지 않습니다. 이유는 아이의 교육비 문제, 오르는 집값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혼을 했다면 두 명의 자녀를 갖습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이유는 아예 결혼을 안 하는 비율이 늘어서입니다. 조선시대에는 결혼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노비는 양반의 재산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장려했죠. 노비의 자식이 늘어야 양반의 재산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마치 소와 같죠. 소가 늘어나면 재산이 늘어나는 이치입니다. 양반 또한 결혼을 했고 자녀 또한 많이 낳았습니다. 이유는 의학 기술이 떨어져 많이 죽었기 때문이죠. 10명의 자녀를 낳으면 7명이 죽었고 3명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은 산업혁명 이후입니다. 농경사회에 많이 낳던 버릇이 있어서 많이 낳았는데 의학기술의 발달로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도 한국전쟁이 끝나고 베이비붐 세대 이후에 한 해에 거의 100만 명 가까이 태어났습니다. 이유는 의학기술의 발달도 그렇지만 아이가 재산이었기 때문입니다. 농사를 지어도 노동력이 필요했고 산업태동기에는 공장의 취직이 잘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이 부모에게는 이득이었습니다. 많이 낳을수록 더 많은 돈을 벌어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요즘에는 아이도 많이 안 낳지만 결혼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신 가구가 늘어나고 1인 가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유는 취직도 힘들고 결혼하기도 힘들어져서입니다. 게다가 사회적인 분위기도 결혼에 대한 압력이 크게 줄었습니다. 예전에는 결혼을 안 하면 큰일 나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런 농담도 있었죠. 24살이면 대학까지 다녀도 졸업반입니다. 그래서 24살 이전에 결혼한 여성은 금메달, 25살에 결혼하면 은메달, 26살 이후에 결혼하면 목메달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생각입니다. 지금은 40대까지 결혼하는 여성이 흔합니다. 한국은 유행에 민감해 결혼 안 하는 분위기가 사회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혼 안 하는 것은 어찌 되었던 유전자를 남기지 못한다는 것이고 결국 내 유전자는 도태된다는 얘기입니다. 매트 리들리의 붉은 여왕에 보면 다윈이 주장한 암컷 선택이라는 성선택이 나옵니다. 자연에서는 힘센 수컷이 암컷을 선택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공작새입니다. 공작새는 수컷의 꼬리가 유난히 화려합니다. 그러나 꼬리가 화려한 것은 천적에게 들켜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게다가 꼬리는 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작새가 날려면 절벽에서 떨어져 공기 부양의 힘으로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공작새 수컷의 꼬리가 화려할까요? 수컷의 꼬리가 화려할수록 암컷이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암컷이 화려한 수컷의 꼬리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암컷은 화려한 수컷의 꼬리를 좋아할까요? 이유는 유행 때문입니다. 암컷이 죄다 화려한 수컷의 꼬리를 택합니다.
그러나 암컷이 암컷 중 유행을 따르지 않는 암컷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 암컷 중 하나가 수컷의 꼬리가 화려하지 않은 수컷과 교배를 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이 암컷의 새끼 중 암컷이 나오면 괜찮습니다. 문제는 수컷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화려하지 않은 꼬리를 암컷이 선택했으니 결국 새끼 수컷은 별 볼 일 없는 꼬리를 달고 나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새끼 수컷은 장성했다 하더라도 인기가 없어 교배를 하지 못합니다. 결국 화려한 꼬리를 선호하는 유행 때문에 자식이 독신으로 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 공작의 암컷은 화려한 수컷의 꼬리를 쫓게 됩니다. 미국에 간 동포도 마찬가지 고민을 합니다. 딸애는 결혼할 것 같은데 아들은 여자애들에게 영 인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선택을 동물에게만 한정한다면 결국 외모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으로 대상을 넓힌다면 결혼하는 데 있어서 인간은 외모가 다가 아닙니다. 오히려 재산, 능력, 집안, 학벌 등 요소가 더 넓어집니다. 여자가 만약 결혼 상대로 남자를 고른다면 오히려 외모보다는 능력의 요소가 더 커집니다. 이유는 결혼 상대로서 남자는 훌륭한 보호자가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훌륭한 보호자의 조건은 외모도 중요하지만 외모보다는 재산, 능력, 머리, 집안이 더 좋은 남자가 조건에 맞습니다. 케냐에는 카푸시기족이라고 있습니다. 딸이 결혼 적령기에 들어서면 딸은 아버지와 상의하여 가축이 많은 남자와 결혼을 합니다. 이유는 가축이 많은 남자의 둘째 부인이 되는 것이 가축이 없는 남자의 첫째 부인이 되는 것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가축이 많은 남자, 즉 재산이 많은 남자가 훌륭한 보호자이기 때문이죠. 일부 다처제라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일부 일처제는 어떻게 나오게 되었을까요? 수렵 채집 시대에는 일부 일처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수렵 채집 시기는 원시 공산 사회였기 때문입니다. 동물을 사냥해도 한 사람이 다 먹을 수 없고 금방 썩었기 때문에 이웃과 나눠 먹었습니다. 따라서 잉여 생산물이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한 남자가 한 여자 건사하기에도 바빴습니다. 그러나 신석기 혁명을 거치며 일부 다처제 사회로 바뀌었습니다. 이유는 밀이나 쌀은 장기 보관이 가능했고 그로 인해 잉여 생산물이 재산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잉여 생산물로 인해 무산자의 노예와 유산자인 주인의 계급으로 나뉘었습니다. 생산수단인 땅이 있으면 주인이 되었고 땅이 없으면 노예가 되었습니다. 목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축은 30마리가 되었건 100마리가 되었건 돌보는 것은 비슷합니다. 이 같은 경제구조에서는 더 많이 갖는 자가 더 많이 갖는 불평등이 지속되었던 것입니다. 더 많이 갖는 자가 더 많이 갖는 불평등이죠. 따라서 일부 다처제의 사회가 됩니다. 위에서 말한 카푸시기족은 목축의 사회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일부 일처제 사회는 어떻게 생겨났습니까? 프랑스 혁명으로 공화제 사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공화제 사회란 시민이 대표를 뽑는 민주주의 사회입니다. 원래부터 프랑스의 모든 평민은 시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가 루이 16세의 목을 치고 공화정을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프랑스 이외의 왕정국가는 자신들도 프랑스와 같이 당할까봐 프랑스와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프랑스는 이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이유는 전쟁에 참여한 평민에게 시민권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시민권을 갖게 된 프랑스 국민군은 국가를 위해 죽기를 각오하고 싸웠습니다. 그러나 프랑스와 대항한 나라의 왕가에 소속된 군대는 용병이었죠. 용병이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는 국민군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유럽 국가의 군대는 용병에서 시민군으로 바뀌었고 전제군주제에서 입헌군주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민주주의의 일부 일처제는 왜 관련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민주주의의 시민이 대표를 뽑기 때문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시민은 남자였고 남자는 일부 다처제를 원하지 않습니다. 일부 다처제의 가장 큰 희생양은 남자였기 때문이죠. 일부 다처제는 권력이 크고 재산이 많을수록 더 많은 여성과 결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남성은 독신으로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대부분 투표권을 갖고 있는 남성은 일부 일처제를 원하는 대표를 뽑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이후 일부 일처제가 확립되었습니다. 한국도 공화국 초기에는 권력자들이 첩지를 하는 것이 신문에 많이 나왔지만 지금은 그런 일이 없는 것이 민주주의가 확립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권력자는 남자도 여자도 싫어합니다. 따라서 투표로 대표가 될 수 없습니다. 일부 일처제의 시대에 여성은 어떤 남성을 원할까요? 당연히 외모도 뛰어나고 재산, 학벌, 직업 등 좋은 남성을 원합니다. 충실한 남편보다는 훌륭한 보호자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남성을 잡으려면 자신도 외모, 재산, 학벌, 집안, 직업 등이 뛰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독신 여성이 크게 늘어나는 것입니다. 예전보다 결혼에 대한 사회적인 압력이 크게 줄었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독신이 유행입니다. 여자는 결혼을 안 한다고 잃는 것은 없습니다. 여성이 잘못된 선택을 하고 결혼을 하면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자식을 키워야 하고 돈도 벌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한다면 여자의 부담은 늘어납니다. 사교육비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집값도 오르고 있으며 맞벌이는 기본입니다. 그런데 남편은 능력이 없어 오르는 집값도 사교육비도 대줄 형편이 안 되고 게다가 가부장적이기까지 해서 집안일도 안 한다면 결국 이 모든 부담이 여자에게 몰립니다. 그래서 독신 여성이 하는 독백이 바로 이겁니다. 너랑 결혼하느니 차라리 혼자 산다. 왜냐하면 자신의 엉성한 선택으로 자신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자식이 굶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혼자 사는 여자 때문에 혼자 사는 남자가 많은 세상이 요즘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능력 있는 남자는 어떤 여자를 택할까요? 연애의 시작은 여자가 하지만 결혼은 남자가 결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결혼은 남자가 정하는 것입니다. 여자는 20대는 외모, 30대는 능력, 40대는 아무것도 안 본다. 이렇지만 남자는 일관성이 있죠. 남자는 20대도 외모, 30대도 외모, 40대도 외모, 심지어 70, 80을 먹어도 외모입니다. 그러나 남자가 여자를 외모만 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나 능력 있는 남자는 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전문직에 돈 잘 버는 남자가 있다고 칩시다.
여자를 택하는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돈, 미모, 그리고 머리입니다. 재산, 미모, 머리를 다 가진 여자면 좋겠지만 확률상 0.01%도 안 됩니다. 따라서 아무리 전문직이라고 하더라도 이 셋 중 하나의 조건만을 골라야 합니다. 아마도 결혼 적령기의 남자라면 여자의 머리를 고를 확률이 높습니다. 이유는 자식 때문입니다. 여자와 남자가 결혼하면 대부분 여자의 머리를 따르게 됩니다. 즉 여자의 머리가 좋으면 자식의 머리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남자가 서울대를 나오고 전문직이라 하더라도 엄마의 머리가 안 좋으면 자식의 머리가 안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대부분 머리는 모계를 따릅니다. 이유는 엄마의 머리 유전자가 아빠보다 더 강해서일 수도 있지만 엄마의 교육 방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엄마가 똑똑하면 대부분 명문대 갑니다. 그러니 여자의 머리를 택하면 결국 자신의 자식에게 좋은 일이 됩니다. 이 외에도 사실 재산은 같은 전문직 여자를 고르면 당연히 늘어나게 됩니다. 머리 좋은 여자는 재테크도 잘합니다. 그러나 재산 많은 처갓집은 장인 어른이 죽어야 내 재산이 됩니다. 그러니 요즘 같은 장수의 시대에 재산 많은 처갓집은 오히려 간섭만 많고 실속은 없습니다. 외모를 택한다면 자신은 좋지만 아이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 결혼 적령기에 능력 있는 남자의 선택은 좋은 와이프보다는 좋은 엄마를 선택합니다. 암컷 공작이 화려한 수컷의 꼬리에 수컷을 택하는 것이 유행이라 했습니다. 이유는 자식이 독신으로 살 우려 때문입니다. 현재는 일부 일처제의 사회입니다. 일부 일처제의 사회에서는 남자도 여자도 암컷 공작과 마찬가지의 선택을 합니다. 한 남자 한 여자만을 선택해야 합니다. 따라서 머리가 좋은 자식이 독신으로 살지 않을 가능성이 크지 않은 그런 선택을 할 가능성이 크죠. 그래야 내 대해서 유전자가 끊기지 않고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독신이 늘어나는 이유는 너랑 사느니 혼자 사는 것이 낫기 때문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해야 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나스닥 운명의 날 CPI 발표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